아, 잘 잤다. 안녕하세요, 크리퍼입니다. 오늘은 매미를 먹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박치기를 해주면 죽습니다. 맛없는 새우를 먹는 것 같네요. 어, 따라오라는 거지? 뭐야, 왜 맹금류가 같이 있어? 아, 친구라고. 해피가 날개에 힘이 빠졌다고? 배고프지? 이거 먹어. 와, 맹금류 족밥인 줄 알았는데 스티브 애완조가 대단하다.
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
잘 사냥해서 잘 먹는구만.
리버야!
해피야. 크리퍼, 해피 잃어버렸는데 어떻게 찾았어? 그냥 저 리트리버가 알려줬어.
리버야, 우주선에 잘 가.
해피도 같이 따라갈까?
스티브 말넘심.
해피야, 미안해. 장난이었어.
야, 그걸 왜 먹냐고!
닭고기 맛이 나니까.